자, 소풍 캠핑카입니다. 예, 자, 오늘 출고될 차종은 그랜드스타렉스 4륜, 예, 이동식 업무용으로 이렇게 꾸며놓은 상태고요. 이제 외관 한번, 네, 돌고, 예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더 뉴, 이렇게 이제 뭐 앞에 부분만 틀린데 구형하고 이제 신형하고는 이렇게 좀씩 틀려요. 이렇게 요트 바닥도 시공이 돼 있고요. 여기 앞에는 엠보장판도 이렇게 또 이음새 부분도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앞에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탈거를 해가지고 청소한 다음에 이렇게 요트 바닥도 있고 그냥 엠보장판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이동식 사무실입니다. 일단은 자, 카메라 고정을 일단 좀 해놓고요. 오늘 비가 많이 오네요. 자, 앵글 고정을 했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아까 녹음을 했는데 마이크를 안 켜놓고 해가지고, 예, 다시 또 이렇게 촬영을 하네요. 이거는 이제 사륜이고요. 이동식 업무용으로 이렇게 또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 정도 이렇게 앉아서 또 뭐 대화도 할 수 있고 <laughs> 뭐 음식도 먹을 수 있고, 네, 그런 구조고요. 여기에는 이제 TV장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상태고요. 메인 문전반하고 이제 무시동 히터, 에바스 페커 이렇게 또 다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2V 220 전기장치 들어가 있고, 여기 적산계, 그 다음에 HDMI 여기 USB 단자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좀 협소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제 TV는 이제 스마트 TV 24인치 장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선이 안 달려 가지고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뭐 이렇게 미러링 이런 또 기능을 해서 무선 뭐 예, 무선으로 지금 넘어가 있는 상태이고요. 핸드폰 이제 무제한이면 이제 뭐 유튜브라든가 뭐 넷플릭스 많은 콘텐츠 들어가서 무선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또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아, 예, 예, 예. 아이고, 네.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어서 사장님도 같이 나와요. <laughs> 저희 이사님이 아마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아, 저희 금방 마무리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예, 그래서 이제 사륜인데 이제 저희 전시차를 구입하셔서 이렇게 또 <laughs> 이동식 사무실로 이렇게 또 이렇게 구조 변경을 받아서, 예, 오늘 이제 다음 주 이렇게 출고 전에 영상 이렇게 또 <laughs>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뭐 촬영을 하는 중에 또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 또 찍게 됐습니다. 예. 뭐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제 화이트 블랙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뭐 가구 같은 것도 화이트로 돼 있는데, 뭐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라서 이렇게 매트는 잠깐 빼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천장 엠보 트리밍도 이렇게 화이트로 돼 있고요. 또 너무 화이트면 좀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제 순정 대시보드도 이렇게 검은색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검은, 네, 포인트를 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천장 조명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마감면도 이렇게 블랙으로 뭐 블랙 엣지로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뭐 이렇게 또 마감을 깔끔하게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캠핑카 말고 이제 뭐 신차라든가 스타리아 신차라든가 이렇게 이제 단가가 좀 있는 차들은 이제 부가세 환급, 사업자고 뭐 법인이면은 이제 부가세 환급을 받고 차를 사잖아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캠핑카로 하게 되면은 부가세도 다시 이렇게 또 돌려줘야 되고, 그다음에 이제 차량에 아니면은 이제 튜닝한 부분에 대한 뭐 개별 소비세 이렇게 나오는데 또 부담이 되시거나 꼭 이동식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또 업무용으로 이렇게 허가를 받는데요. 그래서 이제 업무용으로 허가를 받으면은 이제 세금은 요거 이제 시설물에 대한 취득세 2%만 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1,000만 원이면은 20만 원, 500만 원이면 이제 뭐 10만 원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혹시 이제 이동식 이 상태에서 일단 캠핑카는 1700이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캠핑카의 기준하고 또 이동식 그 업무용의 기준, 예, 이렇게 해서 그 사이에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발판 달고 이것만 내려지면은, 예, 그냥 캠핑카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동식 업무용이나 이제 캠핑카 아니면 차량 구입, 예, 이런 것도 이렇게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은, 예, 또 영상 보고, 그다음에 거기 이제 뭐 대표 번호라든가 거기 이제 자세히 보기 눌러보면 저희 주소, 회사 주소하고 전화번호, 제 전화번호, 그다음에 저희 이사님 전화번호 이렇게 몇 개가 나와 있으니까, 세 개가 나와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시면은 뭐 스타리아 신차, 그 다음에 뭐 법인차, 그 다음에 사업자로 된 차, 이동식 업무용차, 캠핑카, 그 다음에 꼭 그분들이 아니더라도 <laughs> 차량 구입부터 예산 이런 거 이렇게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뭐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갖고 설명해 드릴게요. 예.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한번 앉아본 상태고요. 예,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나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또 이렇게 또 비가 오는데도 또 구경하시러 오셔가지고 열심히 상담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사륜 소풍에서 구입한 이제 전시차로요. 이렇게 이제 고객이 이제 원하는 그런 이제 인테리어와 뭐 구조 변경에 대한 분은 아직도 이제 사업을 하시고 있으시니까 이제 뭐 경비 처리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생각하시고 이렇게 이제 이동식 업무용으로 이렇게 작업을 마친 상태고요.
아무튼 뭐 아까도 이렇게 말씀했지만, 이렇게 차량 구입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동식 업무용차, 그 다음에 캠핑카, 뭐 이런 것도 궁금하시거나 뭐 이러시는 분들은 뭐 차량 구입에 대한 또 그런 부분, 이렇게 해갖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이렇게 소풍 캠핑카로 이렇게 전화 주시면, 저희가 이제 뭐 친절하게 이렇게 상담을 해 드리는 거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제 또 여기 뭐 상담도 많이 또 오셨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